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묘식당이에요. 오늘은 식사 때마다 소화를 돕는 양배추 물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색깔도 예쁘고 영양도 풍부한 적양배추로 반통 준비했어요. 이렇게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먼저 물에 한번 담궜다가 헹궈서 물기를 잘 빼주세요. 양배추 반통에 당근은 한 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역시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채 썰어 준비해 주세요. 양파는 중간 크기로 한 개 준비했어요. 양파는 반을 자르신 다음에 이왕이면은 조금 얇게 채 썰어 주세요. 썰어 놓은 채소는 통에 담아주시고 여기에 굵은 소금 한 스푼 소복이 뿌려주세요. 꽃소금을 넣으셔도 되지만 이왕이면 굵은 소금을 넣으시는 게 훨씬 더 감칠맛이 돌고 좋아요. 이렇게 잘 버무려 주신 다음에 꾹꾹 눌러서 뚜껑을 덮고 잠시 절여주세요. 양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물김치 국물 만들어 볼게요. 다시마 우린 물 일 점 팔 리터를 먼저 준비해 주세요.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어주시는데요. 찌꺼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망을 이용해서 찌꺼기는 걸러주세요. 간은 참치액 세 스푼 넣어주시고요. 까나리 액젓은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매실액은 네 스푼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상큼하게 레몬즙도 네 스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모자랄 수 있는 간은 소금 한두 꼬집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양배추를 이렇게 채를 쳤더니 훨씬 더 잘 절여지는 것 같아요. 이제 이 위에 준비하신 국물을 부어주시면 되는데요. 벌써 이렇게 예쁘게 국물이 나왔죠?
사과 한 개 준비하셔서요. 먼저 안에 있는 씨를 제거해 주시고 약간 굵직하게 채 썰어서 위에다 뿌려주시면 되는데요. 사과는 절일 때 함께 절이지 않고 이렇게 위에다가 싱싱한 상태로 뿌려주는 게 훨씬 더 향도 상큼하고 식감도 더 좋아요. 이렇게 양배추 물김치 준비하셔서요. 잘 숙성시킨 다음에 동치미처럼 물김치처럼 시원하게 식사 때마다 드시면 되는데요. 먼저 이렇게 실온에서 잠시 두었다가 냉장고에 두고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. 양배추에서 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나왔어요. 간을 한번 보시고 조금 싱겁다 싶으시면 이때 소금을 한두 꼬집 더 넣어서 맞춰주시면 돼요. 색깔도 빨간 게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만들어서 식사 때 같이 두고 드세요. 유산균이 풍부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변비 걱정도 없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. 그럼 맛있는 양배추 물김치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드려요.